자, 칠십 년 태극도인이 오셨습니다. 우리 김치성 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님 그리워 나훈아 합니다. 나훈아의 님 그리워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진도에서 원래 칠십 년 세계 평화 통일을 실현한 태극도인 김치성 총회장입니다. 예, 오늘 또 이처럼 좋은 에, 복수미 예술단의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때 그 집 김동선 마담님, 임재희 사장님의 그 성전이 앞으로 대웅이 와가지고 모든 일이 일사천리를 이루어지시기를 축원하고, 또 복수미 예술단 단장님, 사회자, 악단, 여기 오신 모든 회원들이 대우주의 기운이 충만해서 오늘부터 모든 일이 가정의 건강 행복이 충만하기를 기원하고, 또 오늘 이 장소를 오게 한 박성만 가수님, 내 동생, 동생처럼 지내고 있습니다. 박성만 가수님이 인연으로 해서 제가 여기를 온 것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제가 세계평화통일이 세종문화의 칠박 팔일 동안 행사하면 전 세계로 이렇게 뜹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이 노래는 여성으로서 산 하나님이 우리나라에서 출연합니다. 다섯 살 때 내려준 노래입니다. 오늘까지 찾고 있습니다. 네. 울어 찾아서 그리 계시던 곳 아버 밤바람만 몰아치는데 그림은 보이지 않네. 저 달고 큰 울어본다 님 계신 곳을 울다 울다 찾아도 그님은 그때 그 집에 있네. 다섯 살 때부터 칠십 년 동안 대우주 어머니 여성 하나님을 찾으러 돌아다녔습니다. 아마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칠십 년에 한이 풀어집니다.
울어 찾아서 그님 계시던 것 차가운 밤바람도 멀어지는데 그님은 바로 곁에 있네. 저달보크 물어본다 님 계신 곳을 울며 울며 찾아도 그님은 그때 그 집에 있네. 감사합니다. 이제 찾았으니 내 고향 남쪽 진도에다가 우리의 하나, 세계 하나님이 그 모시기 위해서 천공을 다 틀을 닦아놨습니다. 다음은 너와 나의 고향입니다.